자, 요거를 두 개를 만들어 놔야 된다는 얘기죠. 파일을. 지난번에 요거를 만들어 놨으니까 요거는 이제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형석이는 왜 지금 들어오는 거야? 척도는 봐가지고 엔에스, 엔에스가 있으니까 엔에스로 꼭 아마 질, 시험 내용에 요구가 될 겁니다. Non-scale로 한번 해보죠. Non-scale. 그래서 요거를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에이쓰리인데 표제란만 있는 거라고 해서 표제란 해볼게요. 근데 이게 거기 맞는 거야? 공유 폴더에 뭐에 저장. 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A 캐드로 표제란이 있는 것과 또 부품란까지 있는 거를 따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세요. 항상 시험 볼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거죠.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자, 불러오기. 자, D에 공유 폴더에 웍에 표제란이 있네요. 표제란 열기. 자, 하게 되면 자, 디엑스에프와 디더블유지 파일 열기 방식을 선택을 하는데 솔리드웍스 새 도면 작성에서 솔리드웍스 요소로 변환 요 항목으로 체크된 거를 확인하고 다음 누르면 됩니다. 다음. 자, 그 다음에 선택한 모든 레이어에서 실제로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레이어만 사실 넣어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 depth point는 사실 출력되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불러들이지 않는 걸로 제가 연습을 했죠. 그래서 다음, 그 다음에 용지 규격 에이쓰리로 불러들여서 단위 확인하고 마침 누르면 된다고 했습니다. 마침.
자, 그럼 이렇게 화면이 뜨면, 자, 요거를 전체를 드래그를 해서 컨트롤 X 잘라내기, 잘라내기, 잘라내기를 한 다음에, 자, 빈 화면에서 우클릭을 해서 시트 형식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시트 형식 편집. 그럼 요거 뜨면 편집 상태로 들어간 거예요. 요거 뜨면. 그다음에 붙여넣기 컨트롤 V. 그냥 요렇게 나타나죠. 그럼 요거는 일단 각각의 객체가 끊어졌기 때문에 움직이게 되면은 깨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요거를 전체 드래그를 해서 우클릭해서 블록으로 만들어 버리세요. 그러면 이제 블록으로 만들기 위해서 체크를 꼭 하세요. 확인. 그러면 여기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이니까 통으로. 그다음에 스케치에서 이 배치를 정확하게 해줘야 되겠죠. 이게 도면 시험 규격상 요게 십에서 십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십, 십. 원래 레이어를 숨길 것을 해, 해주는 게 좋은데 숨길 것을 먼저 해주고 합시다. 그냥. 자, 여기서 레이어 선 형식을 해서 레이어 속성에 들어가면, 자, 색상을 우리는 프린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검은색으로 바꿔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나중에 등각view 단면을 배치했을 때 hatching을 넣었을 때 좀 오버, 오버, 오버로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해소하기 위해서 레이어를 숨길 것이라는 걸 좀 하나 만들어 놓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숨길 것 해서 요거는 잘 보이게끔 이런 거 확인. 그래서 요거를 십, 십에 놓는데 뭐 숨길 것에다 놓으면 되겠죠. 요렇게 끌어다 대면 딱 됩니다. 이렇게. 요거는 뭐 문제가 있었나 보네.
뭐 잘못 만들어졌어요. 적당히. 자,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시트 형식 편집 다 빠져나가면 되죠. 이건 이제 필요 없고. 자, 요렇게 해서 요거를 어떻게 파일 다른 시트 형식 저장을 하면 되겠죠. 시트 형식 저장. 여기 만들어 놨었나? 그럼 이거는 뭐다? 에이 쓰리. 그 여러분들이 임의로 정하면 됩니다. 그러면 에이 쓰리 표제란 이렇게 표제란 이렇게 저장을 해 놓으면, 자, 저장을 해 놓으면, 자, 닫고 저장 안 할게요. 자, 모델링을 싹 하고 나서 이제 드로잉으로 넘어갔을 때 도면으로 들어가야죠. 도면 글로벌에 만들어 놨나? 시험용으로 만들어 놨나? 도면으로 들어가서 확인. 그럼 찾아보기를 누르라고 했습니다. 찾아보기. 요거 에이 쓰리 표제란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체크가 됐을 겁니다. 불러와졌죠? 여기서 확인을 하고 확인. 좀 누르게 되면 이제 여기서부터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모델링을 불러오면 된다고 했죠? 모델링. 어디 있었지? 모델링 연습에 있습니다. 뒤에 어셈블리 동력 전달 장치 일 번. 일 번 어셈블리 이렇게 불러와준다고 했습니다. 그럼 등각 view 이렇게 갖다 클릭하면 된, 드래그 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자, 드래그해서 좌측에 보면 요거 너무 작, 작으면 여기 배율 조정하라고 했습니다. 배율. 이게, 이게 엔에스이기 때문에 굳이 일 대일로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자, 시험이니까 잘 보여야 되겠죠. 일 대이면 안 되고 일 대일, 일 대일이 제일 좋지. 그 다음에 단면부도 같이 배치를 해야 된다고 했죠. 네, 적당한 곳에 배치하고, 이거 컨트롤 C, 컨트롤 V 한 번 더 불러드려서, 자, 요거는 뭐다? 좌측에 보면 단면부는 미리 만들어놔야 된다고 했습니다. 만들어놔야지 되는 거지. 이렇게 하고 나서 선형식으로 레이어 변경, 숨길 것 확인하고, 숨길 것으로 돼 있는지 확인을 하고, 넘칠 만한 곳이죠. 넘칠 만한, 넘칠, 섹션이 넘칠 만한 곳을 확인을 해서 이것도 선택을 해야 되겠네. 그죠? 이거 선택을 하고 컨트롤 키를 눌러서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좀 확인을 해야 되겠네. 그 다음에 요런 거. 그 다음에 지난번에도 붙인 게 뭐였더라? 여기였나? 여기, 여기, 또 여기. 그러니까 또 여기, 요거, 요런데. 네, 확인을 해서 요소 변환 하라고 했습니다. 요소 변환. 필요 없고. 요소 변환을 해놓고 주석에 영역 해칭 채우기. 그래서 이건 가는 선이겠죠? 가는 선, 까만색. 레이어를 맞춰주고, 레이어 해칭을 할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또 이것과 이거는 섹션 방향이 달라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 해줘야 되겠죠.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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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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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필요하면 두 배 정도로 키워주면 해칭이 되고, 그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죠. 또 숨길 것으로 하는 게 아니라 가는 선으로 바꿔주고 해칭을 하는데 이번에는 방향이 뭐다? 구십 도로 바꿔줘야 되겠지. 역시 두 배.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눌러주면 이렇게 해칭도 방해, 반대 방향이겠죠. 이렇게 해서 제출을 하면 다 되는데 보니까 도면하에 이게 체크가 안 돼 있네. 확인. 요게 이렇게 다 들어갈 겁니다. 이미지가. 시험에서 접선이 제거된 상태로 해야 된다고 하면 선택을 해서 접선에 접선 숨기기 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접선이 나타나 있는 거면 상관이 없고. 자, 여기까지 해서 질문 있습니까? 그래서 파일 인쇄하면 되죠. 인쇄. 뭔가 질문이 있나? 단면 만드는 거? 어. 자, 일단은 여기 인쇄를 해야 되겠지, 이제. 파일, 인쇄. 인쇄가 아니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야지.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할 때 여기서 뭐다? 피디에프로 저장을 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피디에프로 저장을 하게 되면 이제 여기 피디에프로 저장이 된다. 그래서 이거를 피디에프 파일을 인쇄하면 되겠죠. 인쇄. 그래서 이 칼라로 해야 되는 건지 그 시험 당일날 감독관한테 잘 확인을 받아서 제출하세요. 자, 그 다음에 어셈블리에서 단면 치는 거를, 아, 그 다음에 요, 요거를 이제 했네. 자, 그 다음에 뭐다?
레이어 속성에서 이제 반드시 어떻게 요거는 이제 안 보이게끔 해야지. 안 보이게끔 하고 피디에프로 변환을 해야 됩니다. 또 네, 괜히 또 보이게 하지 말고. 음, 그 다음에 일 번 어셈블리를 자, 단면 치는 거 지금 보여달라고 하니까 요거는 뭐 볼트 이런 거 뭐 다 들어가 있는 거니까 삭제를 할게요. 필요 없는 거. 네, 컷 돌출. 그래서 삭제를 하고 스케치도 삭제를 하고. 자, 이 상태로 다 어셈블리 됐다면 이렇게 넘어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단면을 쳐는데 각각의 파트에서 치는 게 아니라 어셈블리에서 컷, 돌출 컷을 해야 된다고 했어요. 어셈블리 상태에서. 자, 그러면 여기 어셈블리에서 assembly feature에서 돌출 컷이 있다고 했어요. 돌출. 여기 스케치 평면 잡으면 되죠. 어셈블리 방에서. 어셈블리 방. 윗면을 잡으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 똑같죠? 이렇게 뭐 하는 거는. 그렇지. 뭐 크기는 뭐 상관없겠죠. 범위만 넓, 더 크면 되니까. 또 돌출 컷 하면 된다. 돌출. 자, 첫 번째 방향 블라인드는 관통시키면 되고, 방향 이도 마찬가지죠. 뭐 관통시키면 되겠지. 그래서 일단은 골치 아프니까 확인 누르세요. 그냥 확인. 그러면 싹 다 잘립니다. 근데 축은 잘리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피처 편집에 들어가서 편집에 들어가면 여기 잘린 게 다 나타나. 축만 제외해 주라는 얘기예요. 축만. 축만 제외를 해주면 이게 축이 탁 단면이 안 쳐진다. 뭐 다른 게 또 있다면 다른 거 제외하면 되죠. 삭제하면. 이렇게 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인환이 됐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단면도가 어, 추가로 해야 되잖아. 그죠? 여기서 꼭 다시 만들어야 된다고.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설정 추가를 해서 또 한번 단면도 일, 지난번에 만들어 놨었었는데 삭제를 했으니까 단면도 일이라고 하면 또 만들어 봅시다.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반드시 활성화를 해, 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가야 된다. 이걸 작업을 해야 돼. 그래야 이게 활성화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어셈블리. 아이고. 지금 기본. 기본으로 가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럼 기본으로 갔을 때 활성화 시켜놓고, 그럼 이건 억제시키면 되죠. 억제. 피처 편집. 피, 기능 억제해버리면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되고, 또 단면도에서는 뭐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아 내가 이거 이렇게 활성화를 하, 하지 않고 이렇게 만들었다 하면은 요 기본에서도 이렇게 단면도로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거를 수정할 거면 뭐다? 거꾸로 이거 기능 억제해버리면 되겠죠. 기본에서는 억제하고 단면에서는 살리고. 이해됐습니까? 모두 다 이해됐습니까? 여기 중요한 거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남은 시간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연습해 보세요. 숙달시키세요. 여러분 거화 만드세요. 이거 뭐야? 근데 그렇게 했을 때 도면 부분에서